호두입니다. 원래는 해거리를 하는가 많이 열렸다 할 정도는 아니네요. 그런데 깜짝 놀랐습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많이 떨어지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이게 왜 이랬나 하마, 지금 청솔모가 보니까 벌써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청솔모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야를 떨주는 것 같아요. 청솔모가 엄청 커요. 와, 순식간입니다. 순식간에 막 카메라를 잡지도 마해서. 이렇게 맛있는 호두, 우리는 아직 맛도 못 봤는데 지금 청솔모가 다 따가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두 마리가 붙었는 것 같아요. 이런 건 다 이거가 벌써 떨어지네. 이거 털어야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호두가 막 이까지 떨어져가 있네. 지금 잠깐 이거 흐른 거 주는 것만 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저렇게 물속에 들어있는 거는 차봐 들어갈 수밖에 없지요. 차봐 차봐 차봐. 와, 물이 너무 차봐요. 요런 거는 청솔모가 물고 가다가 흘렀는 거예요. 어, 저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요. 와, 너무 많다, 흐른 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너무 많은데. 이거 안 되겠다. 내일 아침에 이거 빨리 호두부터 좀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가득, 여기도 가득, 엄청 좋았어요. 저기가 호두나무인데 그 밑으로 풀이 엄청 많지요. 지금 풀 속에 엄, 막 엄청 떨어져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구렁이 같은 게 엄청 많아요. 무서워가 못 들어가. 이거 풀 제거 다 하고 난 뒤에 들어가 와야 될 것 같아요. 떨어지지 말고 조금 기다려봐. 그런데 청솔모가 와가지고 흔들어 버립니다. 그러면 막 다 떨어져. 큰일이네. 이렇게 주웠습니다. 밑에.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청솔모가 까다가 나무에서 흐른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거는 막 까가지고 물고 가다가 스치면서 떨어졌는 것 같고. 아, 저 밑에 빨리 한번 봐야 되겠는데.